찍을게요, 이제.
어. 이게 찍다 보면 어색해지는 게 많아가지고.
그니까요.
응. 찍고 있어?
네.
어.
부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, 근데?
너무 연기 톤 아니야? <laughs> 너무 연기, 연기하려고 하지 마. 자연스럽게 해야지. 남양주 쪽에 자전거 도로 쪽 한번 나가보려고. 제보를 좀 받은 게 있어가지고. 아니, 전동 킥보드 같은 거 요새 많이 타잖아.
어, 네,
날씨 좀 추워져서 덜하긴 한데 전동 킥보드 같은 걸 타고 그냥 자전거 도로에다가 막 불법 주정차를 하는 거야.
네.
소방 구급차 같은 경우에 이제 자전거 도로로 출동하는 경우가 있잖아.
그쵸, 그쵸.
이게 볼라드 같은 거 빼고 자전거 도로에 들어가가지고 뭐 심정지 환자 있으면 심폐소생술하고 막 해야 되는데, 전동 킥보드가 자전거 도로 막 위에 주차돼가지고 구급차 좀 늦어지는 경우들이 있나 봐.
음,
그래서 한번 현장 확인하고 실제로 그런 게 있는지 눈으로 한번 보고 좀 찍으려고.
음,
구급차한테 어떤 피해를 끼친지 모르니까 분명히 그냥 걷다가 세워둔 사람도 있을 거라고.
그쵸.
긴급 자동차 비상시에는 자전거 도로나 이런 데를 달릴 수 있잖아.
어, 맞아요.
그거를 이제 에이, 여기로 왜 구급차가 들어오겠어 하고 세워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.
그쵸.
업체 측 과실은 또 아닐 것 같기도 하고, 마지막으로 쓴 사람이 거기에 세워놓는 걸 거야.
음, 그쵸. 사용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쓰느냐.
어, 저기 서 있다. 저기.
아, 이런 거.
어. 구급차가 들어올 때 이거 빼고 이렇게 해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서 있으면 이게 문제가 되잖아.
네.
구급차가 들어가려면은 이런 길 통해서 들어갈 텐데, 저기 밑에도 보면은 공유자전거인데 서 있잖아요.
어디요?
저, 저기 밑에 노란색 자전거.
아,
여기 걸려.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옮기려면 들고, 들고 옮겨야 될 것 같아.
어.
들고 한쪽으로. 발을 이렇게만 대줘도 구급차 다니기 편하죠. 실제로 차량도 우리 구급차도 요거 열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것 같거든요. 요거 열고, 요거 열고 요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, 이게 이런 자전거 도로 보면 알겠지만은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가 서 있으면은 구급차 빨리 이동하기 어렵거든요. 이게 산책하다가 저런 전동 킥보드 같은 거 보면 좀 치워주시거나 주차하시는 분들도 통행에 방해가 안 되는 곳에 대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전동 킥보드를 타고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여기까지 와가지고 자기네 집이 있다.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세워놓고 가버리는 거예요. 밤이 돼가지고 깜깜한 길에 자전거를 타고 온 분도 있을 수 있고 조깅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발견 못하고 넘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. 처치를 하려면 일단 구급차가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잖아요. 들어오다가 전동 킥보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옮겨놓고 다시 구급차를 탄 다음에 또 이동을 한 시간을 이중 삼중으로 낭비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몇 번을 얘기하지만 차량이 다니는 길 밖으로 원래 지정된 주차 장소에다가 주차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 군데를 다녔는데 실제로 위반하는 사례를 발견하지 못했어요. 생각보다 정리가 좀 잘 돼 있더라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차가 잘 다닐 수 있게 좀 깔끔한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